더워. 야, 너무 덥다. 아, 이 차 뭐야, 프라이드.
시골길 가다가 논길에 빠졌대요.
뒤쪽이? 야, 그러면 주저앉았겠네.
논이 될 뻔한 거지. 뒤가 빠져갖고 큰일 날 뻔했대요.
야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야, 근데 야, 가제트 또 어디 갔냐? 아침 11시쯤에 나가지 않았어? 지금 몇 시야 지금? 지금 4시 정도 된 것 같은데 왜 안 오냐 얘? 전화도 안 받고.
요즘 이상해. 아, 저 구석에 가고 핸드폰 보면서 끽끽하면서 웃고 <laughs> 되게 아무래도 뭔 썸 타는 것 같은데요.
아무래도 썸 타는 누군가 여자분이 있을 것 같다. 아, 야, 그래도 나 너무하지 않냐 이거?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
나갈 때 핸드폰 보면서 막 되게 기분 좋아하던데.
여러분, 가제트는 바람둥이입니다. 여자친구가 너무너무 많아요. 도대체 누구랑 썸 타는 건지.
뭔가 있어 분명히. 뭔가.
야, 일단은 바퀴가 주저앉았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.
보면 깜짝 놀랄걸요?
야, 대박. 야, 뭐야 이거.
안으로 들어가 버렸어.
완전 쑥 들어갔네. 야, 이거 가만있어 봐. 영상이 담길려나 모르겠다. 완전 휘었어.
이렇게 아예 들어가 버리는데? 이렇게?
반대쪽으로 비교 좀 한번 해보자. 카메라상에는 잘 모르겠어.
여기 각도가 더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.
훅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. 완전 꺾인 거네.
이 정도에서 이 정도로 더.
다시 한번 비교. 이 상태에서 휘어 보인다, 야.
이렇게 보면은 많이 휘었는데요?
이거 육안으로 보면 완전 확 꺾였는데.
예, 영상에 찍히려나 모르겠네요.
한번 차 떠보자.
예. 또라이, 또라이.
야, 일단 보자. 여기 휜 데가 있어?
휘었어요. 예, 그죠? 여기 때리는 흔적도 있고.
아, 근데 휘어박았더니 휘을 게 아닌데. 잠깐만. 야, 뭐야, 너 언제 왔어?
나요? 나야 뭐 항상 동해 번쩍 서해 번쩍.
야, 몇 시간을 째고 오는 거야?
얼굴에 웃음꽃이 폈어.
너 연애하지?
연애 같은 소리.
야, 오늘 네가 쬐으니까 네가 작업해, 이거.
웃음꽃 핀 가제트.
배째요, 배째요. <laughs> 여기도 쪘네. 뭐 박았나 본데?
말 돌리지 말고요.
역시 고자가 딱 발견했는데 타이어로 빵 충격을 먹어가지고 이게 그대로 전달된 것 같아, 에너지가. 휘었어, 휘었어. 여기를 친 게 아니야. 친 게 아니야.
휘어서 꺾인 거야.
충격이 꺾인 거야.
네.
작업합시다. 어우, 야, 되게 아파지.
여기?
네, 거기에 꺾인 게 페인트가 까졌잖아. 깨져가지고.
이렇게 충격 먹은 거냐? 이렇게 꺾인 거냐?
네.
할 수도 없고 교환해야지.
새 걸로 교환해야지. 낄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아, 여기도 깨졌네. 여기 지금 자작자작.
아, 그러네. 물건 와야 되잖아.
물건 올 때까지 좀 쉬고.
쉬고?
마지막.
잘 돌아온 것 같죠?
탄탄해. 야, 이런 경우는 참 드문데?
드물죠? 이게 휘는 경우는.
이거 보통 강한 게 아닌데.
사람처럼 골다공증 걸렸나? <laughs>
또라이, 또라이.
쇠가.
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나 했다 니가. 마지막으로 테스트 운전 한번 해보고 마무리하자고.
네, 오늘 날씨가 습해가지고 정신이 왔다 갔다 하나. <laughs>
넌 언제나 정신 왔다 갔다 했어. 자, 오늘은 가제트가 바쁜 관계로 저 혼자서 테스트 운전을 하겠습니다. 하체 소음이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. 조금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략 20분 정도 시골길과 그리고 또 일반 아스팔트 길을 테스트 운전을 했습니다. 특별한 소음도 발생하지 않고 그리고 또 핸들 쏠림도 전혀 발생하지 않네요. 하체 소음 또는 하체 수리의 경우 여러가지 도로면을 테스트 운전을 해야 돼요. 일반 아스팔트 길에서 나지 않는 소음들이 비포장길이나 또는 이런 방지턱을 넘을 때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가지 테스트 운전을 거쳐야 됩니다. 자, 모든 부분에서 이상이 없는 걸 확인하고, 자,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맨과 가제트 그리고 쇼미더머니 저희 식구들의 이야기가 기다려주신다면 기술료는 항상 좋아요와 구독입니다. 감사합니다.